안녕하세요. 랑킴입니다. 오늘은 주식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을 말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복리입니다. 인류 최고의 과학자 중 한 명인 아인슈타인은 복리에 대해서 인류 최고의 발명이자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힘이라고 말했다고 하죠. 제가 저번 방송에서 초보 투자자분들에게 적절한 투자금으로 없어도 되는 돈을 제시했었는데요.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은 저의 첫 번째 방송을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없어도 되는 돈 100만원을 1년에 2배씩 불린다면 10년 후에 얼마가 될까요? 네이버에서 계산기를 통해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네, 2를 10번 곱하면 1024입니다. 그럼 우리가 100만원으로 1년에 2배씩 불리면은 10년 후에는 1000배인 10억이 생기겠죠? 11년 후에는 20억이 되겠군요. 그럼 우리가 1억이 있다고 다 투자할 게 아니라 내가 정말 주식으로 돈 벌 운명이라면은 100만원으로도 주식을 시작할 수 있겠네요. 꾸준히 수익만 내면 복리를 믿는다면 큰 돈이 생길 테니까요. 제가 처음 방송 때 말씀드렸던 내용과도 통하는 부분이 있네요. 자, 내가 정말 주식 초보라면은 무턱대고 처음부터 큰 투자금을 주식자금으로 불리지 말고 좀 더 공부를 한 다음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최우선 과제겠네요. 그럼 1년에 2배를 벌려면 하루에 얼마씩 벌어야 할까요? 계산기를 통해 다시 한번 같이 해보시죠. 1년 거래일이 240일이라는 가정하에 하루에 0.3%씩 수익을 내면 어떻게 되는지 계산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는 하루에 0.3%만 수익 내면 1년에 2배의 수익이 가능하네요. 그럼 우리는 이제부터 하루에 꾸준히 0.3%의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야겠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